오늘은 2024년 5월 20일 교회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 기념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는 그분의 어머니와 이모 클로파스의 아내 마리아와 마리아 막달레나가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어머니와 그 곁에 선 사랑하시는 제자를 보시고 어머니에게 말씀하셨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이어서 그 제자에게 이분이 네 어머니시다 하고 말씀하셨다. 그때부터 그 제자가 그분을 자기 집에 모셨다. 그 뒤에 이미 모든 일이 다 이루어졌음을 아신 예수님께서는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려고 목마르다 하고 말씀하셨다. 거기에는 신포도주가 가득 담긴 그릇이 놓여 있었다. 그래서 사람들이 신포도주를 듬뿍 적신 해면을 우슬초 가지에 꽂아 예수님의 입에 갖다 대었다. 예수님께서는 신포도주를 드신 다음에 말씀하셨다. 다 이루어졌다. 이어서 고개를 숙이시며 숨을 거두셨다. 그날은 준비일이었고 이튿날 안식일은 큰 축일이었으므로 유다인들은 안식일에 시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지 않게 하려고 십자가에 못 박힌 이들의 다리를 부러뜨리고 시신을 치우게 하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하였다. 그리하여 군사들이 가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의 다리를 부러뜨렸다. 예수님께 가서는 이미 숨지신 것을 보고 다리를 부러뜨리는 대신 군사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찔렀다. 그러자 곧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이분이 내 어머니이시다. 세상이 하느님을 버리고자 계획했던 날, 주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 전 주님의 길을 끝까지 함께한 이들 중 어머니와 사랑하신 제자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돌아가시기 전 그 긴박한 상황에서도 십자가 아래에 있는 두 사람을 보셨고 이 둘을 새로운 관계로 묶어주십니다. 어머니에게는 새로운 아들을, 그리고 제자에게는 새로운 어머니를 소개함으로써 오늘 우리가 기념하는 교회의 어머니가 탄생하는 순간입니다. 세상이 기억해야 할 사람이 되신 하느님의 가장 가까운 목격자요, 그분의 모든 것을 가장 확실하게 전해주신 어머니를 기억하는 날이 오늘입니다.
여인이시여, 이 사람이 어머니의 아들입니다. 우리를 찾아오신 구세주의 알림을 받은 때부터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자신에게 일어난 놀라운 일을 받아들이고 준비하며 그 과정에서 생겨난 모든 일에 순명하는 마음과 수용하는 모습으로 자리했던 어머니는 결국 이 아들이 커가며 하느님의 뜻 안에서 자라는 것을 보았고, 세상에 나가 하느님의 뜻을 전하실 때 가장 가까운 청중이고 그분의 모든 것을 품었던 목격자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의 동행에서 함께한 제자의 길을 걸으셨고, 이후 제자들 모두의 어머니가 되시고 그들에게 예수님의 가치를 언제나 느낄 수 있도록 돌봐주시고 함께 하셨던 살아있는 계시의 의미가 되어주셨던 어머니였습니다. 이분이 내 어머니이시다. 성모님을 공경하는데 여러 시선이 존재합니다. 물론 이런 시선들은 겨우 몇백 년 전에 생겨난 것이 대부분이지만 그 내용은 어머니를 신격화한다는 것입니다. 간단히는 오해라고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고, 오랜 역사 동안 어머니를 공경하는 것에는 전혀 다른 의견이 없었던 터라 그리 무겁게 생각할 이유는 없습니다. 그저 반대를 위해 성모님을 도구로만 표현하는 것에 그치지만 그조차 성모님이 하느님 구원 사업에 중요한 역할이었음을 말하고 있기에 그들의 무지를 안타깝게 여기면 그만입니다. 성모님은 도구로서의 당신 역할을 순히 받아들이셨음을 우리가 알고 있기에 더욱 그렇습니다. 성모님을 믿느냐라는 말에는 그냥 아니다 라고만 말하면 그만입니다. 그보다 우리는 성모님에게서 하느님을 대하는 우리 신앙의 모범을 배울 수 있어야 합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일, 그러나 세상을 구하시려는 하느님의 뜻에 순명하고 자신에게 주어진 일을 기쁘게 받아들일 수 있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세상의 모습 속 하느님의 뜻을 새기며 부족한 듯 그리스도를 이어가는 교회를 항상 지켜주셨음에도 소중한 보물로 기억하는 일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